자, 수해 현장에서 벌어진 두 가지 장면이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바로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청와대 만찬까지 마다하고 달려갔던 청주 수해 현장에서 이른바 황제장화를 신었다, 이런 구설에 올랐어요. 박찬종 변호사가 이렇게 일침을 가했습니다. 자, 보시면요.
저도 그 화면을 봤는데 홍준표스럽다, 홍준표스럽다는 말이 이제 탄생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임금이 신하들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장화 신듯이 한 그런 모습을.
찍혀도 또 저렇게 아래에서 위로 찍히니까 그 구설이 더 커졌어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근데 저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자유한국당이 뭐라고 해명을 했냐면 허리가 아파서 그랬다.
네, 허리가 안 좋아서.
그렇죠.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이 삽질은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허리도 안 좋으신데 고통이 심하시지 않겠어요?
네.
차라리 가서 그럼 사실은 반면교사로 삼은 추미애 대표가 어제 갔지 않습니까? 가서 그렇게 얘기했어요.
그렇죠.
저는 시간도 없고 이래서 봉사는 할 수 없지만 주민들 의견 저 열심히 듣고 정책적으로 반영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차라리 그렇게 했으면 나을 뻔했어요. 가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뭐 피해나 주고 또 여러 가지로 사실은 20분, 30분 하고 와서 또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? 물론 의도는 좋았는데 저게 마치 그냥 홍보성 사진 찍기 위한 행동이 아닌가 하는 비난을 받게 되면서 도리어 반감을 샀고, 또 한 가지는 그날 있었던 일이 뭡니까? 청와대에서 대통령하고 야당 대표들이 만나서 대화하는 시간 아니었습니까? 거기 가서 수해 주민들을 위해서 대신 얘기해 줬으면 훨씬 더 효과가 컸을 거예요. 허리도 아픈 분이 가서 20분 동안 삽질하다가 장화 신고 문제 돼가지고 비난받고 이게 뭐가 도움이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정말 정치인들이 이제는 저걸 좀 계기로 해서 사진 찍고 홍보성으로 가는 건 좀 그만뒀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
네.
하려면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정책적인 부분을 도와주겠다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아니나 다를까 이 홍준표 대표 삽질도 좀 어색했다 이런 비판까지 일고 있는데요.
네.
자, 추미애 대표는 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콕 찍어서 비판했습니다. 들어보시죠.
폭우가 발생을 해도 지금 이것도 그냥 뭐 와가지고 장화도 스스로 신지도 않고 그냥 자원봉사 흉내만 내고 다닌다고 해서 정치적 책임을 다하는 게 아닌 겁니다. 이걸 장기적인
자, 저런 얘기를 했고요. 또 이 수해 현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가 직접 또 내려갔는데 정치인들과는 달리 4시간 동안 직접 복구 작업을 도왔다. 쓰레기가 가득 든 마대라고 그러잖아요. 그걸 이고 나르는 장면도 있었다. 이래서 또 화제가 돼서, 물론 두 가지 사안을 직접 비교하는 게 온당치 않다는 지적도 있지만 정치인의 어떤 showing 같은 그런 현장 방문과 대통령 부인의 진정성 있는 현장에서의 복구 작업 참여 어떻게 보셨어요?
그러니까 저게 이제 뭐 진정성이 있냐 없냐는 본인이 아니면 모르는 거죠.
네.
다만 이제 국민들이 봤을 때는 왜 저 장화 신는 장면이 문제가 되느냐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상처와 뭐 피해를 입었을 때 공감하는 능력입니다. 그러니까 같이 공감하고 있냐 안 하냐, 몇 시간 있었냐, 뭐 4시간 수해 봉사를 했으니까 잘했고 30분 했으니까 잘못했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국민들이 아파하고 그다음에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정치인들이 같이 아파해주고 같이 공감해주는 모습이 기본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다음에 뭐 정책적으로 하던 내 노동력을 동원해서 일을 하던 이 문제인데 홍준표 지사의 저게 왜 문제가 되냐면 아까 뭐 성금도 3천만 원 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아픈 국민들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.
네.
그러면 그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 4시간 일을 했는데 저 그림들이 보여주는 것은 공감하고 있는 것이잖아요.
네.
김정숙 여사가 4시간 일을 한 게 수해 복구에 실제로 얼마 도움됐냐는 것보다는 그건 당신들의 아픔과 퍼스트레이디는 내가 공감한다는 건데 야당 대표도 좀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는 모습이 국민들 눈에 보여진다면 그게 핵심인 것이지 뭐 그냥 뭐 청와대에 못 가니까 난 수해 현장 가겠다 가가지고 뭐 30분 대충 하고 도시락 하나 먹고 오면 뭐 피해를 줬든 안 줬든 제1야당 의석이 100석이 넘는 보수정당의 대표가 국민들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게 이제 김정숙 여사하고 저 사진이 비교가 되면서 국민들이 실망한 것인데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.
네.
그다음에 국민들이 아파하면 아픔에 공감해야 된다. 우리가 세월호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했던 것도 그 지점 아니겠습니까? 참사가 일어난다, 대통령이 부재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들이 정말 기본적 소양은 공감해야 된다.
네.
공감 속에 소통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? 근데 그런 저 사진은, 그 홍준표 대표 사진은 국민들이 봤을 때는 정말 그 아픔에 공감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showing으로 간 것인지 국민들이 잘 판단하시지 않겠나 싶습니다.
네.
네, 이렇게 영상을 비교해 보니까 더 좀 비교가 되는 것 같은데요. 자, 김정숙 여사 얘기를 좀 해보면 이전에 이 퍼스트 레이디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수해 현장을 가더라도 구호 물품을 전해주고 오는 수준이었잖아요.
예. 그렇죠. 대부분. 예, 맞습니다.
그런데 직접 이렇게 두 팔을 걷어붙이고 설거지도 하고 마대자루도 들고 나르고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 저런 모습이 사실은 이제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거나 문재인 대통령 그런 모습을 보여줬지 않습니까?
네, 네.
장화 신는 모습하고 대비되는 게 또 뭐가 있냐면요. 청와대에서 회의할 때 옷을 본인이 벗으려고 했을 때 비서관이 받아주려고 하니까 본인이 이 정도는 제가 할 수 있습니다. 이 모습하고 또 이 오버랩이 돼요. 김정숙 여사도 보면요. 실제 그냥 뭐 본인의 그 안타까운 마음이 그대로 묻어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예전에 영부인들은 대체적으로 가면 그냥 사진 찍고 오는 행사로 일회성으로 끝나고 그걸 통해서 언론에 또 홍보하고 이렇게 끝났지만 제가 볼 때 김정숙 여사는 저기서 4시간 동안 일하면서 정말 진정으로 저분들과 소통하려는 의지를 보여줬다는 거. 그래서 사실은 문재인 대통령과 김정숙 여사가 국민들로부터 인기가 높은 겁니다.
네. 자, 아까 박 소장 얘기처럼 정치인들 또 정치와 관련된 분들의 진정성 있는 공감과 소통 능력이 국민들의 마음을 움직인다. 이 점을 생각했으면 하는 그런 일화가 되겠습니다.
그 김정숙 여사 같은 경우에 4시간 일을 했는데 저 그림들이 보여주는 것은 공감하고 있는 것이잖아요.
네.
김정숙 여사가 4시간 일을 한 게 수해 복구에 실제로 얼마 도움됐냐는 것보다는 그건 당신들의 아픔과 퍼스트레이디는 내가 공감한다는 건데 야당 대표도 좀 공감하고 같이 아파하는 모습이 국민들 눈에 보여진다면 그게 핵심인 것이지 뭐 그냥 뭐 청와대에 못 가니까 난 수해 현장 가겠다 가가지고 뭐 30분 대충 하고 도시락 하나 먹고 오면 뭐 피해를 줬든 안 줬든 제1야당 의석이 100석이 넘는 보수정당의 대표가 국민들하고 공감하는 능력이 떨어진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게 이제 김정숙 여사하고 저 사진이 비교가 되면서 국민들이 실망한 것인데 진정성이 있어야 된다.
네.
그다음에 국민들이 아파하면 아픔에 공감해야 된다. 우리가 세월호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을 비판했던 것도 그 지점 아니겠습니까? 참사가 일어난다, 대통령이 부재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정치인들이 정말 기본,
하는 게 온당치 않다는 지적도 있지만 정치인의 어떤 showing 같은 그런 현장 방문과 대통령 부인의 진정성 있는 현장에서의 복구 작업 참여 어떻게 보셨어요?
그러니까 저게 이제 뭐 진정성이 있냐 없냐는 본인이 아니면 모르는 거죠.
네.
다만 이제 국민들이 봤을 때는 왜 저 장화 신는 장면이 문제가 되느냐면 사람이 어떤 사람이 이 상처와 뭐 피해를 입었을 때 공감하는 능력입니다. 그러니까 같이 공감하고 있냐 안 했냐, 몇 시간 있었냐, 뭐 4시간 수해 봉사를 했으니까 잘했고 30분 했으니까 잘못했다 이런 내용이 아니고 국민들이 아파하고 그다음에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정치인들이 같이 아파해주고 같이 공감해주는 모습이 기본 아니겠습니까?
네.
그다음에 뭐 정책적으로 하던 내 노동력을 동원해서 일을 하던 이 문제인데 홍준표 지사의 저게 왜 문제가 되냐면 아까 뭐 성금도 3천만 원 하고 하지만 기본적으로 그 아픈 국민들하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.
네.
그러면
네.
하려면 제대로 하든지 아니면 차라리 정책적인 부분을 도와주겠다고 얘기하는 것이 훨씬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.
네, 아니나 다를까 이 홍준표 대표 삽질도 좀 어색했다 이런 비판까지 일고 있는데요.
네.
자, 추미애 대표는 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렇게 콕 찍어서 비판했습니다. 들어보시죠.
폭우가 발생을 해도 지금 이것도 그냥 뭐 와가지고 장화도 스스로 신지도 않고 그냥 자원봉사 흉내만 내고 다닌다고 해서 정치적 책임을 다하는 게 아닌 겁니다. 이걸 장기적인
자, 저런 얘기를 했고요. 또 이 수해 현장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의 부인 김정숙 여사가 직접 또 내려갔는데 정치인들과는 달리 4시간 동안 직접 복구 작업을 도왔다. 쓰레기가 가득 든 마대라고 그러잖아요. 그걸 이고 나르는 장면도 있었다. 이래서 또 화제가 돼서 물론 두 가지 사안을 직접 비교. 자, 수해 현장에서 벌어진 두 가지 장면이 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. 바로 홍준표 자유한국당 대표가 청와대 만찬까지 마다하고 달려갔던 청주 수해 현장에서 이른바 황제장화를 신었다. 이런 구설에 올랐어요. 박찬종 변호사가 이렇게 일침을 가했습니다. 자, 보시면요.
저도 그 화면을 봤는데 홍준표스럽다. 홍준표스럽다는 말이 이제 탄생하는 순간이라고 생각합니다. 임금이 신하들 그 도움을 받아가지고 장화 신듯이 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.
찍혀도 또 저렇게 아래에서 위로 찍히니까 그 구설이 더 커졌어요.
그러니까요. 그러니까요. 근데 저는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자유한국당이 뭐라고 해명을 했냐면 허리가 아파서 그랬다.
네, 허리가 안 좋아서.
그렇죠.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이 삽질은 어떻게 하셨는지 모르겠어요. 허리도 안 좋으신데 고통이 심하시지 않겠어요?
네.
차라리 가서 그럼 사실은 반면교사로 삼은 추미애 대표가 어제 갔지 않습니까? 가서 그렇게 얘기했어요.
그렇죠.
저는 시간도 없고 이래서 봉사는 할 수 없지만 주민들 의견 저 열심히 듣고 정책적으로 반영해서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차라리 그렇게 했으면 나을 뻔했어요. 가서 일하는 사람들한테 뭐 피해나 주고 또 여러 가지로 사실은 20분, 30분 하고 와서 또 논란이 되지 않았습니까? 물론 의도는 좋았는데 저게 마치 그냥 홍보성 사진 찍기 한 행동이 아닌가 하는 비난을 받게 되면서 도리어 반감을 샀고, 또 한 가지는 그날 있었던 일이 뭡니까? 청와대에서 대통령하고 야당 대표들이 만나서 대화하는 시간 아니었습니까? 거기 가서 수해 주민들을 위해서 대신 얘기해 줬으면 훨씬 더 효과가 컸을 거예요. 허리도 아픈 분이 가서 20분 동안 삽질하다가 장화 신고 문제 돼가지고 비난받고 이게 뭐가 도움이 되겠습니까? 그래서 정말 정치인들이 이제는 저걸 좀 계기로 해서 사진 찍고 홍보성으로 가는 건 좀 그만뒀으면 좋겠어요.
네. 네.